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어, 전산세무 일 급의 원가회계 파트 공부해 볼게요. 우리 이제 시험에서는요, 이론 문제 다섯 문제가 나와요. 다섯 문제 나옵니다. 시험에서는 이제 전산세무 일 급에서는 일 급에서는 이제 다섯 문제 나와요. 다섯 문제. 그리고 이 점씩 돼서 십 점 배점이 됩니다. 근데 이 원가에 있잖아요. 이 이론 문제가 좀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예, 시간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죠. 왜냐하면 그 방대한 재무회계도 다섯 문제고 그 방대한 세법의 그저 범위도 다섯 문제인데, 원가회계는 말 그대로 아주 짧은 범위예요. 여러분들 엄밀히 따지면 원가관리회계에서 지금 여러분이 배우는 파트는 어느 정도냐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원가관리회계 토탈한 있죠. 학문적인 범위에 보면 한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배워요. 나머지 부분이 전부 다 뭐예요? 관리회계 파트에 넘, 관리회계 파트에 있는데요. 그쪽은 또 범위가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어렵다 하고 뭐 힘들다 하면 안 돼요. 뒤쪽 우리가, 어, 이거 여기서 배우지 않는 학문도 굉장히 많은데요. 예, 범위가 짧아요. 종합 다음에 표준까지 하는 게 그게 뭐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다섯 문제는 어디서 나오는지는 뻔히 나와 있어요. 근데 뭐 어디서 나온다 해가지고 과연 맞출 수 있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근데 보면 첫 번째 원가의 개념, 원가의 개념 하나 나오고요. 제조원가의 흐름, 흐름. 세 번째는 개별원가 계산. 자, 일반적인 실제 개별원가 계산, 그 다음에 정상 개별원가 계산, 네, 부분별 개, 구부분 개별원가 계산, 구분원가 계산. 이렇게 나오죠. 그죠? 네 번째는 종합이 되겠습니다. 종합을 보면 일반적인 종합원가 계산 모형 오 단계까지 다 가야 돼요. 오 단계가 다 가야 돼요. 완성품 환산량까지 구하는 거 아니에요. 오 단계까지 다 가야 돼. 공선, 그 다음에 등급별 원가 계산의 모형인, 그죠? 결합원가 계산이 있습니다. 그럼 뭐 별도로 빼도 되지만 저는 여기에 그냥 같이 포함해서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성과평가 모형인 표준원가 계산 되겠습니다. 생산부서의 성과평가 모형이 바로 책임회계에서 파생된 개념인데요. 성과를 평가하는 모형이 있습니다. 표준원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표준원가. 그럼 여기서 다섯 문제 나온다고요. 그런데 그죠? 웬만하면 내는 거. 이 중에서 웬만하면 내는 거는 이거예요. 좋아하는 게 있어요.
그죠? 이거는 웬만하면 돼요. 이 세 개 주제는 웬만하면 낸다고요. 그리고 나머지 주제는 돌아가면서 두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어느 정도 낸다 이거죠. 특히 이제 정산개별원가 계산, 이것도 굉장히 좋아, 좋아하고, 얘도 좀, 얘도 좋아하는 것 같네, 조금. 그죠? 이렇게 좀 좋아하는 것 같네. 이 두 개 중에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못 맞춘다고요. 왜? 뻔히 여기서 나오는데 왜 못 맞추냐 이 말이에요. 그거는 뭐냐면 모형을 이해를 안 해서 그래요. 응? 응, 모형을 정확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약 한 열 시간 정도죠. 여러분들하고 한 열 시간 정도 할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이거를, 그죠? 원래는 한 일곱, 여덟 시간이면 되는데요. 문제를 좀 다 풀어드리려고, 그죠? 꼼꼼하게. 그러면 그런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또 문제를 푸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걸 닮으면서, 그러니까 따라하라 이 말이죠. 내가 독특하게 푸는 있잖아요. 프레임이 없으면, 이거는 그죠? 그러니까 풀이를 하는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이유는 이거예요. 그 모형을 한 백 번 정도 보면 눈에 이렇게 보면 답이 보여요. 이렇게 간편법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말이에요. 근데 그 답안이 세무사의 답 있잖아요. 제시하는 거. 세무사에 보면 답안 제시하는 거 있죠. 뭐 그렇게 제시를 한다고요. 그 말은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본 사람이 볼 수 있는 답안을 제시하니까 그냥 열 번도 안 본, 한 두세 번 본 사람이 그 답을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 답을 보고 어떻게 풀이한 과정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다 그런 거 보지 말고 풀이라는 이유가 중간의 과정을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할 거라 그죠? 그러면 조금 익숙했을 때 어떻게 하는지까지, 그죠? 딱 봤을 때 어떻게 하는지도 조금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음, 그렇게 하고 좀 원리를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공식 같은 거 머릿속에 포맷하고, 그죠? 공식 없이 뭐예요? 이해를 통해서 그 개념을 익히는 거. 그 점이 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종합 완성품 환산량을 구하는 문제가 나올 건데요. 그 개념을 지금 여러분들이 전혀 개념이 없는 분들은 제한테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내가 최소한 완성품 환산량 정도를 구할 수 있다고 하면, 그거는 어떻게든 맞춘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는 그 논리 말고 여러분이 알고 논리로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굳어진 개념을 바꾸지 말고 답이 같다라면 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소개드렸고요. 그러면 우리 그게 먼저 해보죠. 여러분들은 약간의, 그죠? 원가 개념이 있다고 가정하고 제가 설명할 거예요. 전산세무 일 급이라지만 대부분의 수준을 보면, 그러니까 원가를 그 이전에 잘 배운 분도 있지만 잘 못 배운 분도 꽤 많더라고요. 충분히 이해해요. 왜 그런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원가 회계에 대한 개념 한번 살펴보죠. 일단 원가 회계 목적을 좀 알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원가 회계는 원가는 뭐로 이제 제조기업, 상기업 아니에요. 제조기업의 원가 모형. 그 다음에 이제 경영자의 회계, 경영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 제공, 그 다음에 내부 보고. 여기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원가회계. 즉 말은 이 원가회계는 원가라는 말이 뭐가 되겠습니까? 원가의 정의는 뭘까요? 코스트, 이거는 뭐 어떤 걸 얘기하는 걸까요? 희생, 희생. 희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기 위한 대응하는 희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원가. 그런데 이제 상품의 원가는 어떻게 됩니까? 산 가격이 되겠죠. 사서 파니까. 그래서 대응하는 논점이 산 가격이잖아요. 측정이 별로 어렵지 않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특별한 모형이 필요 없는 거죠. 근데 제품은 어떻게 될까요? 제품은. 제품은 말 그대로 이 제조기업에서 제품을 만들잖아요. 그죠? 이 제품은 만들기까지 과정이 좀 필요하죠. 사서 파는 게 아니라 만들어 팔죠. 그럼 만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원재료가 필요하고 사람이 일을 해서 결국은 제품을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만들기까지, 제품을 만들기까지 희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희생을 집계하는, 이 희생을 집계하는 시스템이 필요하죠. 집계. 희생을 집계해서, 집계하는 시스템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원가 회계라는 파트가, 그죠? 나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조기업의, 그죠? 원가 회계를 하는 파트니까 뭐 상기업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요, 상품 매매기업 이런 얘기를 얘기하면 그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누구를 위한 걸까요? 원가 회사? 아니, 경영자의 회계. 경영자의 회계. 경영자의 의사결정에 있죠. 유용한 정보를 위해서 원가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이 집계에서 모형을 만들잖아요. 그죠? 집계한 이, 이 그 정보가, 이 집계하는 부분이 이제 정보가 될 거 아닙니까? 이 정보는 누구한테 필요하냐면요, 다른 사람이 아니고 채권자, 투자자 아닙니다. 채권자, 투자자가 아니고 뭐야? 경영자를 위한 있죠. 의사결정 모형이 되겠죠. 그죠? 그죠? 경영자, 제조기업의 경영자 의사결정에 이 정보가 필요한 거야. 그죠? 그리고 이제 경영자가 어떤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거니까 외부 보고 목적이 아니죠. 외부 보고 목적은 재무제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특별한 폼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부 보고 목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서 먼저 오답을 아시겠죠? 외부 보고 목적이라는 둥, 뭐 채권자를 위한 거라는 둥, 그죠? 뭐 상기업을 위한다는 둥, 그런 것들은 다 오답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알아야 될 점은 그러면 경영자의 의사결정 있죠? 이 의사결정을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잖아요.
도대체 경영자는 어떤 의사결정을 하기에 이 정보가 필요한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의사결정이 나타나죠. 그죠? 어떤 두 가지. 바로 그 계획과 통제 되겠습니다. 계획과 통제. 그죠? 계획과 통제가 됩니다. 우리 경영자는 끊임없는 있잖아요. 예, 계획과 통제에 지금 직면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합리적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계획하고, 그죠? 그 다음에 실행하고, 그 다음에 피드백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경영관리 업무의 개념이 깔려 있는 거예요. Plan do시라고, 플랜. 그죠? 이게 이제 실행이죠. 실행은 전사적으로 직원들이 다 할 거 아니겠습니까? 실행. 실행을 할 거 아닙니까? Do, 그죠? 통제가 중요해요. 계획하고 실행한 결과에, 결과가 나타날 거 아니겠습니까? 이 결과를 어떻게 뭔가 통제할 거냐? 통제가 C예요. 그죠? C. 예. 그래서 이 확인된 결과를 다시 있죠. 새로운 계획에 반영하는 수많은 연속의 일련된, 그죠? 이 업무를, 이제 경영관리 업무를 하죠. 그죠? 그러면 계획이라는 것은 보통 어떻게 우리 기업에서 구체화되냐면 예산이라는 걸로 구체화합니다. 예산. 통제는요? 통제는 성과평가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연속의 과정이죠. 그죠? 그럼 이런 것들 하려면 계획과 통제를 뭐가 필요합니까? 그럼 이 기본적으로 제조기업이라면 원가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그죠? 맞잖아요. 원가 정보를 알아야지 계획할 수 있고, 또 그걸 가지고 나중에 사후관리적으로 뭡니까? 우리가 성과평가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음, 경영자의 의사결정 볼게요. 계획과 통제다. 그런데 이 통, 계획과 통제를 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가 필요해요? 네, 제품의 원가. 우리 제조기업의 영업의 원천이 제품이잖아요. 그죠? 그럼 제품의 원가를 모르고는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 원가 정보를 구하는 있잖아요. 계산 측면에서 나타난 학문이 바로 원가회계라고 해요. 원가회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원가회계. 그 다음에 이거 계획과 통제 있잖아요. 이 정보를 가지고 계획하는 거예요. 계획할 때 합리적인 계획을 해보는 거예요. 야, 이 계획이 좋을까 말까? 이걸 어느 정도 해야지 과연 내가 원하는 손익분기 매출을 일으킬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과연 이거를 이 특별 주문을 받아? 아니면 제조 부분을 라인을 폐쇄? 뭐 여러 가지 의사결정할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런 것들을 계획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통제를 하는 거죠. 예, 그죠? 책임회계라고 해서 성과평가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걸 통해서 나타난 부분이 바로 관리회계라 하죠. 그죠?
보통 우리 일반 교과서는 보면 이렇게 해서 원가 관리회계라고 보통 불러요. 근데 아쉽게도 우리 시험은요, 이게 범위가 아니에요. 우리 시험 범위는요, 제품의 원가 모형 정도를 물어보는 있잖아요. 까지가 우리 범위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걸 비율적으로 보면 한 사 대 육쯤 돼요. 사십 퍼센트, 한 육십 퍼센트쯤 돼요. 근데 저는 그죠, 이쪽을 한 육십오 퍼센트 이상 봅니다. 얘는 아주 뭐 그렇게 한 삼십오 퍼센트 좋아요. 뭐 한 사 대 육 정도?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볼륨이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모형을 공부할 때 학문의 이제 넓이로 보면 얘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저쪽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안 배우니까 아, 좋아요, 나빠요? 이걸 안 배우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어? 나쁜 거예요. 이거, 이거 배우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관리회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솔직히. 관리자가 되려면. 이, 이걸 모르면 어떤 회사의 기획부서에 못 있어요. 그러니까 기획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원가 전공자예요. 원가, 그죠? 그쪽을 전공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래서, 음, 근데 이것만, 이것만 가르쳐 달라 하지. 그러면 이걸 아느냐 했을 때 이걸 모르면서 이것만 가르쳐 달란다. 그게 좀 웃기는 거잖아요. 아니, 산수도 모르면서 가감승제도 모르면서 미분을 가르쳐 달라는 거 비슷해요, 하여튼. 그러니까 단계를 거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 정확하게 해보고 나중에 기회 되면 의사결정 모형도 한번 예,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거 볼게요. 원가 계산의 정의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뭐 희생이란 말이 있겠죠, 그죠? 특정한 걸 말하며 예, 희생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용어 정의 하나 몇 가지 해보도록 하죠. 기본적인 용어 정의. 가끔 보면 여기에 대한 얘기 중에서 한두 문제, 한 문제 정도 나올 때가 있어요. 예전에 기출문제 보면. 뭐 고전적인 얘기인데요. 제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문제가 그대로 아직도 출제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래된 얘기지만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가 뭐냐면, 뭐 예를 들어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큰애를 대학까지 보냈는데 제가 많은 원가가 투입됐죠, 그죠? 둘째도 지금 투입 중이다 이 말이죠, 계속. 그럼 제가 지금 보육원가를 알고 싶은 거예요. 보육원가. 얘를 키우는데 들어가는 원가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 기간은 언제까지냐면 대학 졸업할 때까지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계속 지금, 그럼 이 섹터를 끊어가지고 고등학교까지 얼마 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싶다, 그죠? 그러면 큰애 고등학교까지 들어가는 원가 알고 싶고, 둘째 원가, 그죠? 보육원가 얼마인지 알고 싶다 하면 첫째와 둘째 애가 바로 원가. 내가 원가를 구하려고 하는 대상이다 이 말이야. 원가 대상, 내가 원가를 구하려는 객체, 목적물, 그죠? 목적 대상, 원가 대상, 그죠? 그런 용어들을 쓰니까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출제가 좀 돼요. 많이 고전적인데요. 출제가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이 개념은 어떤 거냐면요, 이런 의미예요. 우리 애들한테 있잖아요. 들어가는 원가를 집계할 때 걔한테 직접 원인이 유발되는 직접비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만약에 대학교 등록금이 만약에 발생했다 하면 큰애는 대학생이니까 대학교 등록금은요, 큰애한테, 그죠? 큰애가 유발하는 원가잖아요. 그럼 거기다 집계하면 될 거 아니겠어요? 그게 모아놓으면 된다고요. 고등학교 만약에 교육비가 들어갔다면 둘째가 고등학생이니까, 그죠? 둘째한테 딱, 그죠? 거기에 걔가 쓴 거니까 거기에 딱 집계를 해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같이 쓰는 거. 그죠? 집에 만약에 그 방, 방을 같이 쓴다 가정하고 그 안에는요, 화장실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 화장실은 형제 두 명이 쓴다 가정합니다. 큰애하고 둘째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안 쓴다고요. 그럼 화장지를 샀어요. 십만 원씩. 그럼 어떻게 십만 원은 누구, 누가 쓰는 원가죠? 그 둘째 애가 있죠. 원가 대상인 첫째와 둘째 애가 쓰는 원가잖아요. 그럼 십만 원 중에 이걸 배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배분을 어떻게 하냐 이거죠. 그게 바로 있죠. 첫 번째 봉착하는 원가 계산 모형에 있잖아요. 가장 큰 문제점이 될 거죠. 그죠? 공통비를 어떻게 배분할 거냐 이거죠. 그래야지 정확한 원가 계산이 될 거 아니에요. 최고 무식한 방법이 뭘까요? 그 천에 큰애가 있다. 큰애가 있고 첫 번째가 있고 둘째가 있다. 첫째, 장남이 있고 둘째가 있다. 그럼 십만 원이 발생했잖아요. 휴지 사는 비용을. 그럼 얘 이제 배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배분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거잖아요. 최고 무식한 방법이 뭐죠? 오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하는 거는 초딩 방법이죠. 유딩 방법이죠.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죠. 이, 그죠? 아무, 뭐, 자기의 인과관계를 전혀 반영하지 않고 그냥 획일적으로 배분한 거죠. 아니, 이거가 원가 희생을 제대로 측정한 모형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가 우리의 논의 대상이죠. 그럼 그때 어떻게 할 거냐고 했을 때 일단은 공통비 있잖아요. 이 공통비를 집계해야 되잖아요. 집계. 공통비를 집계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집계하는 집합을 뭐라고 하냐면 원가 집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가 집합. 그럼 원가를 집합했죠? 그럼 원가 집합의 정의는 뭐가 되냐면 추적할 수 있는 원가예요? 추적할 수 없는 원가예요? 어, 그렇죠. 여기 이제 키워드입니다. 원가 대상에 직접 추적할 수 없는 원가인 제조간접비를 집계하는 아니다 얘기했잖아요. 그죠? 시험 문제 가장 오랫동안 오답은요, 원가 집합이란 원가 대상에 직접 추적할 수 있는, 이렇게 나와요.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개념을 이해하면 원가 집합이 뭔지를 알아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배웠던 것 중에 제조간접비를 집계하지 않습니까? 공통비를 집계하는 이유가 그 집계한 단위가 뭐예요? 원가 집합이다 이 말이죠. 그럼 이거 구했잖아요. 추적할 수 없는 원가를 원가를 집합했잖아요. 그죠? 원가 집계를 했어요. 집합을 했어요. 추적할 수 없는 거죠. 그죠? 다 모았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그죠? 배분할 거냐 이거잖아요. 이거 뿌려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뿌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합리적인 뭐야, 뭐야? 뭔가 뿌려주는 기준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 이걸, 이 원가를 일으키는 원인이 뭐냐 이거죠. 휴지라는 건 뭐죠? 사용량이 가장 정확한 인과관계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예를 들어가 한번 보죠. 자, 첫 번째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습니다. 둘째가 있습니다. 십만 원을 결국은 우리가 배분하는 건데, 보니까 이거 화장실 뭡니까? 사용 횟수가 있네요. 아, 첫 번째 볼게요. 그래서 인과관계를 전혀 무시한 방법. 이거 무시하고 n분의 일로 나눈 거. 인과관계 전혀 없이 뭡니까? n분의 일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십만 원을. 오만 원, 오만 원씩 배분하는 거잖아요. 이게 최고 무식한 방법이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럼 뭡니까? 뭔가 인과관계를 반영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보니까 사용 횟수가 있더라고요. 사용 화장실을 사용한 횟수가 있더라고요. 그죠? 얘는 오십 회. 그죠? 그러면 얘는 그죠? 백 개가 되더라고요. 그죠? 아, 이러면 딱 안 떨어지는데. 음. 자, 이십 회 하고요. 자, 여기는 이십 회 하고 얘는 오십, 팔십 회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면은 저 요구보다는 더 있잖아요. 이 십만 원을 그죠? 배분할 수 있는 인과관계가 더 확실한 인과관계가 나타난 거 아니에요. 그죠? 얘보다 훨씬 낫죠? 그럼 얘가 얼마예요? 그러면 비율이 이십 퍼센트고, 그러니까 얘한테 배분하는 게 이만 원, 얘가 팔만 원 이렇게 되면 더 합리적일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과연 이 사용 횟수보다 더 확실한 인과관계 뭐죠? 인과관계. 더 확실한. 그죠? 결국 사용량이잖아요. 횟수보다. 그죠? 사용량이 중요하죠. 휴지의 사용량에 따라, 그죠? 그 어떤 원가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더 나은, 그죠? 인과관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사용량이다, 이거죠. 사용량. 얘는 일 회 사용량이 얘는 뭐야? 한 번 갈 때, 그죠? 티슈 같은 거를 몇 장 쓰냐면 얘는 다섯 장 쓰더라, 이거. 얘는 한 장만 쓰더라, 이거. 그럼 얘는 결국은 총 사용은 백 장이고 얘는 팔십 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십만을 뭡니까? 이 비율에서 배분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꾸 뭡니까? 합리적인 인과관계를 찾게 되겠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우리의 목적은 정확한 원가 계산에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정확한 원가 계산을 짓기 위해서 의사결정에, 그죠? 이걸 유용하게 사용할 건지에 대한 목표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원가 동인은 뭐냐면 이걸 유발시키는 원인이 뭐냐? 원가 동인. 그죠? 가장 중요한 원가 동인은 뭐죠? 그 사용이잖아요. 사용을 했으니까 결국은 이 원가 희생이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배분하는 방법 중에 가장 정확한 방법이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수혜 기준 있지만 우리는 이거는 꼭 알아야 돼요. 인과관계 기준이 가장 중요한 뭡니까? 원가를 배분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럼 혹시 인과관계 먼저 하세요. 인과? 인과. 인과는 뭐죠? 어, 그쵸. 원인과 결과.